우리 지민이와 함께 해볼 마술은
아, 스토리 올려. 야, 스토리 올려.
가위를 안 가져왔나? <laughs> 잠깐만, 지민아. 자, 일단은 여기는 줄 좀 갖고 계세요. 이 줄을 이용한 마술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.
뭐 있냐?
일단은 이 줄이 이상 있는지 없는지 우리 미녀한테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. 자, 아름답게 한번 관객들에게 확인시켜 주세요. 자, <laughs> 아무래도 관객을 잘못 뽑은 것 같아요. 아, 괜찮습니다. 그래도 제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잘 보셔야 됩니다. 일단은 줄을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그대로 한 절반쯤, 와, 너무 길어. 잡도록 할게요. 그래서 요걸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가위가 오는 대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그 위에 있는 것 같은데요. 감사합니다. 자, 이 가위 역시나 이상 있는지 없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. 얼마나 잘 잘리는지 갑니다! 아마 한 번에 잘릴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줄이 잘려 있고요. 지금부터 아주 놀라운 걸 보여드릴게요. 우리 미녀는 내가 하는 거 보고 그대로 따라 할 거야. 좀 이따 잘 보고 있어야 돼. 간다. 그러면 이제 줄이 두 줄이 될 겁니다. 근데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. 이 마술의 포인트는 이 두 줄의 길이가 같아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길이가 같게 그대로 여러분들 보는 앞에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길이가 같아진 두 줄이 됐고요. 이 두 줄을 제가 그대로 묶어보겠습니다. 잘 보셔야 돼요. 그대로 두 줄을 한 줄처럼 잘 묶을게요. 그러면 이제 잘 묶인 상태죠?
어, 맞아, 야, 맞아, 맞아.
근데 여기서 이제 마술이 시작되는 거예요. 잘 보세요. 후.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릴게요. 아, 근데 사실 마술사가 마술하는데 별로 안 신기하잖아요. 이 친구가 해볼 겁니다. 힘을 실어주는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할 수 있, 좋아요. 막 춤추고 난리 났네. 제로투라도 틀어줄 걸 그랬네. 자, 그러면은 그대로 잘라보세요. 그리고요, 아까도 말했지만은 이 두 줄의 길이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길이까지 완벽하게 잘라주십시오. 여러분들, 그럼 이제 길이가 같은 두 줄이 됐기 때문에 제가 그 아, 죄송해요. 장난치면 안 돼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죄송해요. 아, 진짜로 진심으로 진심 다해가지고 잘 맞춰가지고 잘라주길 바랍니다. 그러면은 정말로 길이가 같은 두 줄이 됐고요. 제가 다
뭐 소리야?
아, 또? 아, 진짜, 아, 죄송해요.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. 아, 진짜 장난치지 마라. 그대로 있을게. 그대로 있을게. 그대로 잘라요. 자, 그러면은 위아래 같은 길이가 아무래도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문제가 있을 때는 방법이 있어요. 이 잘린 줄을 잡고요. 후 불어주면요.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요?
감사합니다.
어, 개 신기하다.
아, 근데 이렇게 들어가면 찝찝하잖아. 마술 하나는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. 오케이, 좋아. 그럼 내가 진짜 쉬운 거 한번 해볼게. 자, 그대로 다시 한번 이 한 줄을 잘라주세요. 그러면은 두 줄이 됐죠? 이 가위 안 쓸게. 안 쓰고 이제 마법의 가위를 쓰도록 할 겁니다. 마법의 가위는 여러분들도 다 갖고 있어요. 제가 저 친구 주머니 안에 이동시켜 보도록 할게요. 갑니다. 잡아가지고요. 주머니로 확인해봐. 꺼내봐. 주머니에 가위를 집어 넣었습니다.
담배 넣는 거 아니냐?
여러분들, 마법의 가위입니다. <laughs> 아주 눈치가 빨라. 자, 그러면 이 가위는 어떤 능력이냐? 잘 보셔야 돼요. 원래 보통 자르잖아. 근데 얘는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면요. 다시 원래대로 붙는 역할을 해요. 이렇게 말이죠. 여러분들, 감사합니다.
뭐요?
여기 있는 줄은 제가 이 친구를 위해 특별히 선물로 드릴 테니까 나중에 저 공연하는 거 따라와가지고 10번 하시면은 또 다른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립니다. 우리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. 들어가세요.
방탄 지민단.